강화마루가 시공되어 있었던 현장으로 철거를 한 후 밑작업을 하였습니다. 크랙이 솟아있는 곳은 샌딩을 하였으며 바닥 실리콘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곳은 제거를 하며 미장 전체 프라이머 도포를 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머는 물과 1:1 비율로 섞어서 사용을 하지만 물이 더 들어가도 무관하다고 하네요. 웬만하면 한 번 도포를 하지만 상태가 불량한 미장은 두 번 정도 도포를 하고 시공을 합니다. 거실 샤시에서부터 시작을 하여 방과 주방 순서로 도포를 해요. 빨리 마른 쪽부터 시공을 하기에 순서를 이렇게 잡았네요. 30평 시공 기준으로 4리터 정도면 충분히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동화자연마루 그란데 사하라라이트를 시공하고 있어요. 거실 샤시에서부터 시공하였으며 현재 현관 쪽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공하는 것에 있어서 일반 강마루와 다를 건 없어요. 하지만 검색을 해보면 그란데 하자에 대한 내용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공하자, 자재하자 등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 판단에는 현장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면 하자가 생길 우려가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공 전 현장 방문을 하였을 때 크랙이 심하게 솟아있다거나 먼지층이 있는 곳은 반드시 밑작업에 충실히 해야 합니다. 도저히 시공이 불가한 현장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 무리하게 그란데 시공을 하기보단 다른 바닥재를 추천하여 시공하야겠죠. 시공 후에 그란데를 보고 있으면 정말 이쁩니다. 하지만 하자가 발생한 순간 이쁜 건 잊어버리게 될 거예요. 지켜야 할 사항들을 지키고 무리 없이 진행을 하면 하자가 생길 염려는 안 하셔도 됩니다. 시공 후 청소를 할 때도 물 청소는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고요. 특히 스팀 청소기나 물을 짜지 않고 걸레질을 하는 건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란데 라인을 정확히 맞추기 위해 중간 지점에서부터 시공하고 있고요. 재단을 할 때도 벽에서부터 틈을 주어 재단을 합니다. 걸레받이 시공 또한 그란데 시공 후 하는 것이 좋으며 시공 시 타일과 붙여야 할 때도 조금 틈을 주어 시공하는 것이 좋아요.
하자 없이 수명을 늘리는 방법이라 지켜야 할 것들이 많기에 까다로운 자재 같기도 하네요. 앞서 말씀드린 것들은 매뉴얼에 있다기보단 저의 경험이고 시공에 대한 철칙이라 지키면서 하고 있습니다. 싱크대 앞쪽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란데 폭이 넓다 보니 세 줄만 깔아도 싱크대 부분이 꽉 차네요. 마루 시공을 할 땐 싱크대 걸레받이를 빼고 시공을 합니다. 시공 후 싱크대 걸레받이를 넣었을 때 높이가 맞지 않아 들어가지 않을 경우 걸레받이를 켜서 싱크대에 넣거든요. 이런 부분도 마루 시공을 하면서 처리해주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안방 확장 공간이고요. 미장 평활도가 좋지 못하여 박스와 본드를 두껍게 발라 최대한 평활도를 맞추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본드를 두껍게 바른다고 해서 해결이 되는 건 아니고요. 시공 후 무거운 물건을 올려놓아 마루와 본드가 뜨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확장 공간이 사선이어서 재단하고 마감 넣는데 시간이 걸렸어요. 좁은 공간의 그란데 시공은 까탈스럽네요.
시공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실리콘 마감 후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걸레바지는 사전 평몰딩 중백색 색상으로 시공을 하였고요. 실리콘은 반투명으로 시공을 하였어요. 아직 입주 청소 중이어서 그런지 현장이 정리가 되어 있지 않네요. 마루 위의 휴식, 승진하우징이었습니다.